네, 안녕하세요. 학생의사 오지우입니다. 환자분 성함이랑 생년월일 말씀해 주세요.
박창현이고 97년 2월 18일입니다.
네, 환자분 오늘 뇌신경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12뇌신경 검사 진행하려고 하는데 동의하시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후각신경 검사부터 진행하겠습니다. 환자분 한쪽 손으로 먼저 마스크를 좀 벗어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한쪽 코를 이제 손으로 막아주시겠어요? 네, 제가 혹시 냄새가 난다면 고개를 끄덕여 주시면 돼요.
그냥이요.
네, 반대쪽 코 막아주시겠어요?
안 봐요.
네. 후각신경은 이상이 없고요. 다음은 시신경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환자분 안경 잠시 벗어주시고요. 손가락 두 개로 눈 한쪽 가려주실까요? 네, 환자분 제가 시야에 손가락이 보이기 시작하면 고개 끄덕여 주시면 돼요.
보입니다.
네. 네, 그대로 가려주시면 돼요.
보입니다.
네. 반대쪽 눈 가려주실까요? 네.
보입니다.
네.
보입니다.
네. 네, 시각신경 이상 없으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3, 4, 6번 뇌신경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환자분 이제 저 봐주시면 돼요. 네, 동공반사 양측 모두 이상 없음 확인했습니다. 환자분 이번 저 보시고 제 손끝 따라서 고개 움직이지 마시고 시선만 이동할게요. 네, 눈 움직임 양측 모두 이상 없고 안구 진탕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다음은 환자분 눈 한번 크게 떠보실까요? 네, 안검하수 없는 것도 확인했고 모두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네, 다음은 3차 신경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환자분 교근에 살짝 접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앙 다물어 보실까요? 네, 교근 모두 양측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측두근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앙 다물어 보실까요?
네.
네, 측두근도 모두 이상 없이 양측 모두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거 확인했습니다. 환자분 그리고 턱 한번 벌려보실까요? 네, 턱 열릴 때 대칭적으로 이상 없이 열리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3차 신경은 이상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환자분 이번엔 안면신경에 문제 있는지 검사해 볼게요. 환자분 일단 이렇게 봤을 때 안면 근육이 지금 비대칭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 환자분 눈 한번 질끈 감아보실까요? 네, 그리고 한번 코 이렇게 찡그려 보실까요? 네, 그다음 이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안면신경도 운동은 이상이 없는 거 확인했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3차 신경에서 감각신경을 한 가지 빼먹어서 다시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이제 이건 3차 신경 감각이 멀쩡한지 검사하는 거고요. 제가 지금 양쪽에 이렇게 면봉으로 건드릴 텐데 혹시 감각이 다른 느낌이 있다면, 좌우가 다른 느낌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네, 3차 신경의 감각 문제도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네, 다음 안면신경은 아까 검사했을 때 정상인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이번엔 청신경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지금 양쪽에 들리는 소리 똑같으실까요? 아니면 다른 게 있으실까요?
똑같아요.
네. 다음 웨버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환자분 지금 양쪽에서 들리는 소리 같으실까요?
똑같아요.
네. 다음은 린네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환자분 소리 사라지면 말씀해 주세요.
사라졌어요.
네. 지금 들리실까요?
네, 들려요.
네. 다시 드릴게요.
멈췄어요.
네. 지금 들리실까요?
들려요.
네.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는 9번, 10번 뇌신경 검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아 해보실까요?
아,
네, 아 소리 내보실게요.
아,
네, 목젖이 대칭적으로 올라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번엔 구개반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드렸을 때 양측 대칭적으로 올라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번엔 구역반사 할 건데 환자분 약간 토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불편감이 드실 수 있어요. 네, 네, 구역반사도 정상적인 거 확인했습니다. 네, 다음은 부신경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살짝 이쪽으로 고개 45도 돌려주시고요. 자, 제가 밀 건데 저항해 주시면 돼요. 네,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다시. 네, 똑같이 저항해 주시면 돼요. 네, 양측 모두 대칭적인 거 확인했고요. 환자분 어깨 한번 으쓱 해보실까요? 네, 승모근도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2번 신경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혀 한번 내밀어 보실까요? 네, 혀의 떨림이나 아니면 위축 그리고 좌우 편위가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네, 한번 혀 좌우로 움직여 보실까요? 네, 좌우 운동에도 이상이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네, 환자분 오늘 12뇌신경 검사 진행했는데 별다른 이상 소견은 없었습니다. 네, 그 밖에 다른 검사하시면서 불편하신 사항 있으셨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네, 그럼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